안녕하세요. 날씨온 송예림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우산 하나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 서울과 경기도는 오전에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 벗어나겠는데요. 때문에 오전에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강원도 영서와 충청도는 오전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충청이남 일부 지역에는 대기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전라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네 시 현재 서울은 이십 점 육 도, 강릉은 이십일 점 팔 도고요. 대전이 십구 점 일 도입니다. 남부지방은 전주 십육 점 칠 도, 광주 십칠 점 육 도, 대구 십팔 점 일 도, 부산은 이십 점 육 도로 평년보다 조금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출근길 날씨 정보였습니다.